안녕하세요, 도도무빙입니다. 오늘은 관악드림타운 아파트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실까요? 관악드림타운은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한 대규모 아파트 단지입니다. 2003년에 준공되어 최고 27층까지 있는 아파트인데요. 총 3,544세대 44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봉천 1구역 재개발을 통해 조성되어 명품 학군과 강남 접근성이 뛰어나고 상대적으로 합리적인 가격대로 주목받고 있는 단지입니다. 가족 단위가 많이 찾는 33평 기준으로 구성원 수와 생활 패턴에 따라 다양한 인테리어와 리모델링이 가능합니다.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되며 거실과 주방은 개방형 구조로 설계되어 넓고 쾌적한 생활 공간을 제공합니다. 일부 세대가 판상형 구조로 채광과 통풍이 우수하며 확장형 구조를 선택한 경우 발코니가 실내 공간으로 편입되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공용 1층 현관은 외부인 출입이 불가하도록 되어 있고 주차장은 차량 출입 시 넓게 되어 있어 진입 및 주차장 공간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입주민들을 위한 놀이터가 위치해 있으며 아파트를 중심으로 자연 친화적인 산책 및 보행이 가능한 산책로가 구축되어 있고 곳곳에 휴식시설이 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관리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운영되며 커뮤니티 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구암초, 구암중, 구암고 등 학군이 형성되어 있어 교육 환경이 매우 우수한 인프라입니다. 또한 대중교통이 편리하고 서울 주요 지역으로의 이동이 매우 용이한 위치에 있답니다. 관악드림타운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